칠월 십이일 연중 제십오 주일입니다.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 예수님께서는 집에서 나와 호숫가에 앉으셨다. 그러자 많은 군중이 모여들어 예수님께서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군중은 물가에 그대로 서 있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많은 것을 비유로 말씀해 주셨다. 자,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갔다. 그가 씨를 뿌리는데 어떤 것들은 길에 떨어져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다. 어떤 것들은 흙이 많지 않은 돌밭에 떨어졌다. 흙이 깊지 않아 싹은 곧 돋아났지만 해가 솟아오르자 타고 말았다. 뿌리가 없어서 말라버린 것이다. 또 어떤 것들은 가시덤불 속에 떨어졌는데 가시덤불이 자라면서 숨을 막아버렸다. 그러나 어떤 것들은 좋은 땅에 떨어져 열매를 맺었는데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예순 배, 어떤 것은 서른 배가 되었다. 귀 있는 사람은 들으라. 제자들이 예수님께 다가와 왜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하고 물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너희에게는 하늘나라의 신비를 아는 것이 허락되었지만 저 사람들에게는 허락되지 않았다. 사실 가진 자는 더 받아 넉넉해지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내가 저 사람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이유는 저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고 들어도 듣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이렇게 하여 이사야의 예언이 저 사람들에게 이루어지는 것이다. 너희는 듣고 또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고 또 보아도 알아보지 못하리라. 저 백성이 마음은 무디고 귀로는 제대로 듣지 못하며 눈은 감았기 때문이다. 이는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서는 돌아와 내가 그들을 고쳐주는 일이 없게 하려는 것이다.
그러나 너희의 눈은 볼 수 있으니 행복하고 너희의 귀는 들을 수 있으니 행복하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많은 예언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갈망하였지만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을 듣고자 갈망하였지만 듣지 못하였다. 그러니 너희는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새겨 들으라. 누구든지 하늘나라에 관한 말을 듣고 깨닫지 못하면 악한 자가 와서 그 마음에 뿌려진 것을 빼앗아간다. 길에 뿌려진 씨는 바로 그러한 사람이다. 돌밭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들으면 곧 기쁘게 받는다. 그러나 그 사람 안에 뿌리가 없어서 오래가지 못한다. 그래서 말씀 때문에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면 그는 곧 걸려 넘어지고 만다. 가시덤불 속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기는 하지만 세상 걱정과 재물의 유혹이 그 말씀의 숨을 막아버려 열매를 맺지 못한다. 좋은 땅에 뿌려진 씨는 이러한 사람이다. 그는 말씀을 듣고 깨닫는다. 그런 사람은 열매를 맺는데 어떤 사람은 백 배, 어떤 사람은 예순 배, 어떤 사람은 서른 배를 낸다. 주님, 성령의 빛으로 저희 눈을 여시어 주님의 길을 보게 하시고 저희 귀를 여시어 생명의 말씀을 듣게 하소서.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바친 이 기도는 성경을 읽기 전에 우리가 바치는 기도입니다. 이 기도문에서 이 성경은 성령의 영감으로 씌어져 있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금 성령께 도우심을 청하면서 성령의 빛을 비추어 주시기를 바라는 기도를 바치는 것입니다. 또한 성경을 읽고 나서 주님, 저희가 성경을 생명의 말씀으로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하게 하시어 언제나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하소서. 아멘이라고 기도합니다.
이 성경을 읽고 나서 우리가 해야 될 또 그 말씀의 열매를 맺게끔 하시는 성령 안에서 평화와 기쁨을 누리게 해달라고 또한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하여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이 말씀 속에 우리가 수없이 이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을 듣고 깨달았는지, 또한 이 말씀이 우리 삶 안에서 내 존재의 열매를 맺어지고 있는지에 대하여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읽는 이 성경은 글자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당신의 그 뜻을 우리에게 전하신 것입니다. 어느 피조물에게도 당신의 뜻을 명확하게 계시한 것은 없습니다. 이 성경 말씀에 그 하나님께서 당신을 계시하시는 그 마음과 뜻을 우리는 다시금 오늘 제일독서의 이사야서의 말씀을 통해서 비와 눈은 하늘에서 내려와 그리로 돌아가지 않고 오히려 땅을 적시어 기름지게 하고 싹이 돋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비와 눈이 땅을 비옥케 하고 원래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 창조의 목적대로 순응하면서 그 역할을 하기 위해 하나님께서는 비와 눈과 같이 우리에게 은총과 축복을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이어서 씨 뿌리는 사람에게 씨앗을 주고 먹는 이에게 양식을 준다. 결국 이 모든 것은 오늘 복음의 씨 뿌리는 비유의 말씀처럼 씨 뿌리는 사람이 씨를 뿌리러 나가서 씨를 뿌렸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것을 피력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그 씨에 당신의 뜻을 담아서 당신의 뜻이 이루어질 것을 분명히 드러내고 계십니다. 내 입에서 나가는 나의 말도 나에게 헛되이 돌아오지 않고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며 내가 내린 사명을 완수하고야 만다.
여러분들은 이 하나님의 의도하심, 하나님의 의지에 얼마만큼 우리의 뜻을 맞추고 또 우리의 의지를 질서 지어지게 살아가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내가 원하는 것, 내 뜻을 이루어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한다는 것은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 세상에 내시고 우리를 영원한 생명의 길로 초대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의 길로 나아가도록 목자이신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고 그 아들의 수난과 부활을 통하여 우리에게 죽어야 할 운명을 다시금 회복시키시어 영원한 생명의 문이 우리에게 열렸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그 좁은 문, 영원한 생명의 문으로 인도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내가 뜻하는 바를 이루신다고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씨 안에 담겨진 그 하나님의 뜻, 그 하나님의 뜻이 우리에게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은 여러 가지 방법으로 우리에게 다가오시고 뿌리는 이가 또 거두던 이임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 돌밭과 또 그 가시덤불에 속하는 마음의 밭은 하나님의 뜻이 그 영혼 안에 이루어지지 않는 여러 가지 그 뿌리와 세상의 환난과 박해에 견디지 못하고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을 비유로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에 반해서 좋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을 머금고 하나님이 내리시는 그 비와 눈과 그 햇볕을 듬뿍 받을 뿐만 아니라 때가 되면 줄기를 맺고 그 줄기의 가지에 하나님의 그 섭리로 열매를 맺게 하는 그 마음의 밭을 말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올해 어려운 시기를 지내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로 인하여 모든 것이 혼탁해지고 혼란 속에 빠져 있고 어려움에 봉착되어 있습니다. 그것에 대하여 오늘 우리는 이독서의 사도 바오로의 로마서의 말씀을 통해서 바로 피조물이 탄식하며 진통을 겪고 있는 것은 바로 로마서 팔 장 이십삼 절에 성령을 첫 선물로 받은 우리 자신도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를, 우리의 몸이 속량되기를 기다리며 속으로 탄식하고 있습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는 좋은 땅으로 하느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시고 거기에 축복과 은총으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께서는 이 탄식 가운데서도 우리의 존재가 진정으로 하느님 자녀로 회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계심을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뿌리신 분이 또한 열매 맺게 하시는 분이심을 우리는 명심하여야 할 것입니다. 땅을 경작하고 비료를 주고 그게 막가진 영양분을 제공하듯이 우리는 하느님께서 창조한 피조물이며 그 피조물은 창조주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올바른 삶이고 더불어서 지혜로운 삶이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마련하신 그 영광은 지금 현세에서 겪는 고난을 거쳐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바로 하느님 자녀들이 누리는 영광의 자유를 하느님께서는 당신의 방법으로 당신의 섭리로 누리고 살아가도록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하여 우리는 다시금 성령께 마음을 열고 성령의 빛으로 우리의 눈을 여시고 길을 열어주심을 간구드려야 할 것입니다. 더불어서 성령께서 우리에게 뿌리신 그 말씀의 씨로 인하여 생명의 말씀을 믿고 기도하며 살고 선포할 수 있도록 우리는 다시금 성령의 도우심을 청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좋은 땅으로 창조된 존재들입니다. 그 좋은 땅이 그 때에 맞춰서 내리시는 그 말씀의 만나를 먹고 그 영양분으로 하느님을 증거하며 하느님을 전하는 사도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느님께 다시금 자비를 구하는 이 주일이 되었으면 합니다.